세계 인물 교양 만화 who 시리즈 에이브러햄 링컨. 가난과 실패, 많은 낙선을 딛고 일어나 포용의 리더십으로 미국을 통일하다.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품은 대통령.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지구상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링컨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고 자유로워야 한다는 믿음으로 흑인 노예들을 해방시키고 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적들까지 넓은 마음으로 끌어안았습니다. 또 많은 것을 잃고 아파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아픔을 먼저 헤아리고 위로했습니다. 끊이지 않는 슬픔에 시달리면서도 나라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던 그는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who 시리즈 에이브러햄 링컨.